와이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순덕입니다. 현재 시각은 9월 19일 오후 4시고요. 말씀드렸던 13,500원에서 15,000원 안되는 금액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하는 추세로 전환됐지만 가격 방어가 상당히 잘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반도체 종목들이 모두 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에서 빅컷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현재 2% 하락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6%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와이씨는 가격 방어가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와이씨라는 종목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를 따라가는 경향이 큰데요. 이 큰 대형주들이 다시 주가를 회복해준다면, 추가로 엔비디아까지 조금씩 올라와 준다면 와이씨의 반등이 더 크게 확실해질 것입니다. 주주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와이씨가 주가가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떨어진다면 어디까지를 봐야 되는지, 이것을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와이씨의 주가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를 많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시장이 바뀌는 시점을 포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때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010-6788-2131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50분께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금 요구, 가입비 일절 없습니다. 이 비용이 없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100% 어떻게 된다는 확실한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참고만 해보시고 구독자분들이 도움되는 정보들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면 현재 와이씨의 물량이 가장 밀집되어 있는 곳이 17,000원에서 16,000원대 사이가 되겠고요. 추가 매수를 조금씩 하셨다고 하시면 15,000원에서 14,000원 후반대까지 예상이 되는데요. 그만큼 현재 주가에서 그 금액대를 뚫기가 굉장히 힘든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위안이 되는 것은 대형주들에 비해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추후에 상승이 나올 때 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터져준다면 장대 양봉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당장의 얘기가 아니고 제 예상으로는 이번 연도 11월까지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가가 다시 하락하는 추세로 최소 11,000원까지는 지켜보시는 게 좋겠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3,500원에서 빠르게 물량 뺐고 14,000원에서 전량 익절했는데요. 주가가 말씀드렸던 11,000원대까지 온다면 다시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기사 내용을 참고해보시면 국내 반도체 업계에서 미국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의 메모리 공급 과잉 상태이며 투자가 과도하다는 전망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이 나온다고 합니다. HBM과 서버용 낸드 플래시의 시장 특성, 감산으로 줄어든 재고 등을 고려하지 않은 과도한 비판론에 가깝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18일 업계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는 지난 15일 겨울이 다가온다는 보고서를 통해 국내 양대 메모리 업체의 목표 주가와 투자 의견을 대폭 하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미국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의 언급에 와이씨를 비롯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들이 외국인 투자자가 빠짐으로 인해서 하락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추가 기사를 보시면 해리스와 트럼프의 지지율 격차는 지난 10일 첫 토론 전의 격차보다 더 확대됐다고 말합니다. 3%에서 6%로 확대된 것을 볼 수 있고 아래 내용 추가로 보겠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이번 대선의 최대 관심 경합주인 펜실베이니아에서 49%의 지지를 받아 46%를 기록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USA 투데이가 밝혔다고 합니다. 11월 대선이 남아있고 트럼프와 해리스의 지지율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 금일 나온 기사 내용을 추가로 빅컷이 발표된 이후에 한 연구원에 따르면 역사적으로 금리 인하는 주식시장의 중장기적인 주가 상승의 재료로 작용하지만 이번 금리 인하 사이클은 시작부터 대선 일정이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과거와 또 다른 패턴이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실제 뉴욕 금융시장에서 주요 주가 지수는 공격적인 금리 인하에도 하락세로 마감했다고 합니다. 트럼프와 해리스 간의 지지율 격차는 확대, 축소, 확대를 반복하며 실제 미 11월 대선까지 결과를 특정하기에는 불확실성이 높은 상태라고 진단했고 빅컷 이후에 해리스의 지지율이 높아지면서 해리스 관련주가 강세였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 두 후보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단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추천 종목 선별해드리고 있으니 지금 보여드리는 번호로 문자 순덕이 또는 와이씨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문자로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라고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이씨 주주분들께는 지속적으로 반도체 관련해서 기사 참고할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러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이 보여드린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